안녕하십니까. 성동구청장 정원오입니다. 오늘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송년의 밤을 맞이하여 한 해 동안 변함없이 헌신해 주신 모든 조합원 여러분들께 고생 많으셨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공공서비스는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그저 지나칠 수 있는 이웃들과 만나 소통하며 결과적으로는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 대한 소속감과 자부심을 느끼는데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 성동구에서도 주민 여러분께서 성동에 살아요라고 하는 애정어린 표현을 사용해 주실 때가 있는데요. 이 또한 얼마 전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의 식구가 된 성동구 도시관리공단의 한결같은 노력이 큰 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성동구뿐만 아니라 이웃인 동대문구, 광진구, 성북구, 그리고 강서구 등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신 조합원 여러분들이 있어 오늘도 많은 분들이 더욱 편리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고 계실 것입니다. 올 한 해 박영란 위원장님 이하 모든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조합원들의 헌신과 노고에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주민이 공공서비스를 통해 삶의 활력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즐겁고 행복한 송년의 밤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북구청장 이승로입니다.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의 송년의 밤을 맞아 조합원 여러분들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만나뵙게 되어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선 사 년이라는 짧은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의 조합원이 무려 천 명을 훌쩍 넘는 대규모 조합으로 이렇게 성장한 것에 대해서 모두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성북구에서 시작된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은 수도권 지방 공기업의 노사문화 발전을 위해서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음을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성북구의 박영란 위원장님을 비롯한 조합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송년의 밤 행사를 여러분 모두에게 축하드리면서 내년에도 노동조합과 여러분의 직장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기동민입니다. 서울 성북을 국회의원이기도 합니다. 먼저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이천이십삼 송년의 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영란 위원장님, 이우섭 사무처장님을 비롯한 천삼백여 분의 노동조합 동지 여러분들께도 연대와 희망의 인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 잘 보내셨습니까? 항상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최일선에서 고생하시는 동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의 말씀 먼저 올립니다. 한 해 무탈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개인의 건강과 행복입니다. 아, 집단과 공동체를 보살피는 마음 못지않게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의 건강과 행복 우선적으로 돌보셨으면 좋겠고요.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행복한 내년 잘 맞으시기 바랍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김영대입니다. 우리 수도권 공공노조 동지들 어, 올 한 해 참 고생 많으셨지요. 이제 올해도 다 갔습니다. 어, 내년 내다보면서 어, 동지들끼리 마음도 다지시고 서로 어, 위로도 하고 어, 그런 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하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응원합니다. 어, 우리 박영란 위원장님과 어, 열한 개 지부 동지들 어, 모두 내년에 건강하시고 어, 내년에 소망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시기를 진심으로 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어, 땀 흘리는 사람들이 보람 있는 나라, 당당하게 살아가는 나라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위원장 김영호입니다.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의 송년의 밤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영란 위원장님을 비롯한 조합원 여러분들, 올 한 해 수고 참 많으셨죠? 한 해가 아쉽지만 저물어져 가고 있죠. 오늘 송년회를 통해서 더욱 단단한 우리 조합원들이 되시고 희망찬 이천이십사 년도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도 더욱 선명한 노동정책을 내걸고 여러분들과 연대를 강화해서 더 노동자들이 살기 좋은 세상 함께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희망찬 새해에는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서 또 좋은 대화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사 년도 모든 조합원 가정들의 평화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장경태 의원입니다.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송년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공공서비스 노동조합은 민주적 노동운동을 통해 노동 삼 권 확립에 앞장서 오신 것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송년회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의 활동을 돌아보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더욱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송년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구 성동구을 국회의원 박성준입니다. 오늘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송년의 밤을 맞이해서요, 한 해 동안 아낌없이 헌신해 주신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공공서비스 종사자들은 대도시 주민들의 일상을 지켜주는 숨은 영웅들입니다. 조합원 여러분이 언제나 맡은 바 최선을 다해주고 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헌신과 노고에 다시 한번 존경과 격려의 뜻을 가득 담은 마음을 전합니다. 성동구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저 역시 공공 분야의 노동이 항상 존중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박영란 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고 풍성한 연말과 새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구의회 의장 오중현입니다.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이천이십삼 년 송년의 밤을 축하드립니다. 함께 자리에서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 인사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 아쉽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본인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 여러분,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덕분에 각 지역의 공공서비스, 문화 서비스의 질이 향상되고 이것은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올 한 해 애써주신 만큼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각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성북구 의원은 일하는 사람이 존중받는 이천이십사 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푸른 용해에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이 모두 건강하고 희망과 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대문구의회 의장 이태인 의원입니다. 수도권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이천이십삼 년 송년의 밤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공공서비스는 주민의 삶 질 향상을 위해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분야입니다. 이러한 공공서비스를 위해 한 해 동안 노고가 많으신 공공서비스 노동조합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주민들을 위해 보다 나은 양질의 공공서비스를 제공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송년의 밤을 맞아 한 해 동안 노고를 잊고 즐거운 송년의 시간이 되시기 바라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여러분의 가정의 발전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